도형의 이동이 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이런 걸 배웠어. 여기 이제 y축이 있지, 그지?
네.
여기가 x축이 있고 원점이야, 그지?
네.
그래서 여기 뭐 한 4, 여기를 2라고 하자. 그럼 요 점이 A라고 해.
네.
4, 2야, 그지?
네.
얘를 x축이 여기 있는데 이 x축에 대해서 대칭하면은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지?
네.
그래서 요 길이가 2니까 이만큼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야, 그지?
네.
요거를 b라고 하자. 그럼 4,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네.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쉬워. X축 대칭이면 x의 부호는 안 바뀐다.
아, 네.
그지? 네. 그대로 그냥 이렇게 뒤집어진 거니까, 그지? 그럼 뭐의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야?
네.
반대로 y의 부호가 바뀐다 이거지, 그지?
네.
자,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어디로 가야 돼? 요 길이만큼 이쪽으로 가야 되겠지, 그지?
네.
요 길이가 4니까 4만큼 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야, 그지?
네.
그래서 요걸 y축 대칭시키면 얘가 4가 뭐로 바뀌었어?
마이너스.
4,2지, 그지?
네.
그래서 y축 대칭이면 y는 안 바뀌어, 그지?
네.
X의 부호만 바뀌는 거야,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얘를 원점 대칭시키면 여기를 이렇게 가서 요 길이가 똑같아야 돼, 요 길이가, 그지?
네.
여기가 얼마가 되냐 하면은 여기를 d라고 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자, 그럼 x축 대칭이면 x의 부호가 안 바뀌고 반대로 y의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시키면 y의 부호가 안 바뀌고 x의 부호가 바뀌고, 원점 대칭이면 둘 다 부호가 다 바뀌어야 돼.
네. 네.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점을 원점 대칭시키면 얘한테로 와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4로 바뀌고, 그지?
네. 네.
2가 마이너스 2로 바뀌는 거야.
네.
X축, Y축, 원점. 알았지?
네.
하나 더 있는데, 자, y는 x에 대칭시키는 거야. 알았지?
네.
Y는 x에. 자, 이렇게 있어. 만약에 여기가 원점이면 y는 x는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그지?
네.
근데 여기에 4,2가 있어. 이렇게. 4,2. 이렇게. 얘를 y는 x라는 직선에 대칭시키려면 여기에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요 길이만큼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그지?
네.
이 점이 얼마냐라고 하면 쉬워. x하고 y를 바꿔주면 돼. 부호는 그대로 놔두고, 알았지?
어,
그럼 얘하고 얘 바꿔주면 얼마야? 2, 4가 y는 x의 대칭인 애가 되는 거지.
네.
이해 갔니?
네.
그럼 다 됐어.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Y는 X 대칭. 알았지?
네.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보자. 자, 평행, 이건 이제 대칭 이동한 거고, 이제 평행 이동하는 거야. 자, 여기 XY라는 점이 있어. 알았지?
네.
그게 X 더하기 1, Y 더하기 2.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요 X가 1만큼 가고 Y는 2만큼 변했다 이런 뜻이야. 알았지?
네.
그럼 거기 문제를 읽으면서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해 간다고? 마이너스 5만큼.
마이너스 5.
그럼 이 X가 뭐로 바뀌어야 돼? X 빼기 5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야.
X 빼기.
그지?
네.
Y가 뭐로 바뀌어야 돼?
Y 플러스 4.
Y 플러스 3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2,1은 어떻게 변하겠어? 아, 요게 2잖아. 그지?
네.
근데 5만큼 반대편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5 해주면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되지. 근데 y는 3만큼 더 했어 또, 그지? 아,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
네. 4가 네.
4가 되겠지, 그지? 또 얘는 어떻게 이동해 갈까 그럼? 마이너스 5하고 3만큼, 그지?
네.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8,7만큼 되겠지, 그지?
7. 네.
뭐 직접 그려보자 한번. 마이너스 3이 어디 있어? 하나, 둘, 셋. 여기 있지, 그지?
네.
여기 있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있어, 4가, 그지?
네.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가봐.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지, 그지?
네.
거기서 또 3만큼 올라가야 되잖아, 그지?
네.
3만큼 올라가니까 당연히 7 되겠지, 그지?
네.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8,7. 요게 1번이 되겠습니다.